사도는 우리에게 뭐라고 했냐면 우리 믿는 살아가는 자들아, 우리 믿는 성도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어떻게 우리 자신을 여겨야 되느냐, 외국인과 나그네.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는 우리 성도들을 너희는 외국인이다, 또 나그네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것을 우리가 여기서 영원히 뭐 뿌리를 내려가지고 이곳에서 터를 잡고 살 사람들이 아니라 외국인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예를 들면 외국 사람들이 여기 와서 사는 게 그 사람들이 여기가 어떤 뿌리가 있는 게 아니고 원래 뿌리는 본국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의 뿌리가 어디냐? 천국이에요. 성도들은 내 본향, 우리가 보통 일반적으로 말하면 본향이라는 말 많이 쓰죠. 예, 본향, 천국. 그 다음에 나그네. 나그네도 <clears throat> 그냥 거쳐 지나간 사람이지 여기서 정주하는 사람은 아니죠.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은 항상 자신을 이렇게 외국인과 나그네처럼 그러면서 그 이유가 뭐냐? <clears throat> 너희에게 영혼을 대적하여 싸우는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권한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영혼을 중요하게 여기는 삶을 살아라. 그러니까 육체를 중요하게 여기지 말고, 그러니까 육체를 중요하게 여기지 말라는 얘기는 또 괜히 또 우리가 무슨 육신의 삶을 혐오하라 이런 뜻이 아니라, 우리가 우리 영혼이 구원받아서 우리가 영생을 얻죠. 영혼의 생명을 얻어서 그러니까 우리는 육체만 살려고 하는 그런 믿지 않는 그 자연인들, 그 불신자들은 육체만 사는 것을 전부로 여겨요. 그들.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너의 영혼은 어떻게 지금 잘 지내냐고 물으면 무슨 그런 미친 헛소리를 하냐고, 날도 더운데. 그렇게 면박을 받지. 만약에 우리가 우리 영혼에 대해서 누가 물으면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이라면 그런 물음에 대해서 진지하고 심각하게 생각하지 그걸 웃기는 말이라고 하겠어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은 오늘 우리가 이렇게 예배당에 와서 말씀 배우고 기도하고 이게 다 영혼을 위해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영혼이 없다면 여기 올 일이 없어요. 이곳에 올 일이 없단 말이에요. 이곳에. 예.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을 이렇게 경외하지 않고 산다는 거는 인간의 그 본질적 가장 중요한 것이 지금 거세게 이렇게 대항하는 거예요. 마치 물고기가, 여러분 물고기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이렇게 바깥에다 꺼내 놓으면은 잠깐 숨을 쉽니다. 잠깐 막 퍼덕퍼덕 막 아가미를 막 하면서 그러다 결국은 죽어요. 봐요. 물고기가 물이 없으면 살 수가 없죠. 그러니까 사람도 원래는 영적으로 하나님과 함께 살게 돼 있는데 영혼이 죽어버린 거예요. 아담의 불순종으로. 그래서 지금 살고는 있는데 뭐만 살고 있느냐? 그냥 육체만 지금 살고 있는 거지 영혼은 지금 죽었어요. 죽었어요. 죽어가지고 그냥 죽은 채로 육체만 가지고 지금 막 그냥 열심히 사업도 하고 놀러 다니고 술도 먹고 옷도 사 입고 막 그냥 야구장에도 가고 축구 경기에도 막 날뛰고 그렇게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런 삶을 우리가 볼 때 우리 역시 물론 그렇게 하긴 하죠. 우리 역시 물론 그렇게 살긴 하지만 중요한 건 우리는 우리 영혼이, 나는 내 영혼이 있다. 내 영혼이 있기 때문에 나의 그 영혼에, 내 육체와 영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분을 사랑하고 그분과 함께하는 그러한 인생을 우리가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드로 사도가 지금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이 땅에 육체만 가지고 육체의 정욕이라는 것을 무슨 육체 술 먹고 악한 그것만 자꾸 생각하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고요. 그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라 여기서 육체의 정욕이라는 것은 뭐냐? 육신적인 삶을 전부로 아는 것을 육체의 정욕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성경에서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이 만약에 신앙을 소홀히 하면 그거 뭡니까? 육신의 정욕에 빠진 거예요. 믿는 사람이 예배와 기도와 말씀에 소홀한 게 그게 육신의 정욕에 빠진 거라니까요. 우리가 무슨 술을 먹고 가서 무슨 노름을 하고 그게 아니라 마땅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걸 안 하는 게 그게 바로 육체의 정욕이에요. 그게 바로 육체의 정욕이라고. 우리 성도들은 항상 여기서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라고, 제어한다는 거 뭐요? 우리가 아무리 우리가 영적으로 <laughs> 하나님의 자녀지만 우리 역시 막 이런 영적인 것에 지루함을 느끼거나 또 소홀함을 느끼거나 이런데 또 괜히 또 막 그럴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있다고 다.
그걸 조심하라는 거예요. 그걸 조심하고 더 이룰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섬기는 일에 힘쓰는 게, 그게 중요하다. 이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성도들은 자기 우리 영혼을 대적하여 싸우는, 그러니까 성도들은 육신의 것도 인식을 할 줄 알아야 되고 자기 영혼도 인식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아, 내 육신은 영적인 것에 대해서 지금 좀 이게 좀 뭔가 이게 좀 육적으로 자꾸 나아가고 싶어 하는구나. 그럴 때마다 우리는 어때요? 하지만 내 영혼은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가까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싶은 그런 마음, 그런 곳으로 우리를 또 이끌어간단 말이에요. 성령께서 또, 그러니까 항상 어느 쪽으로 기울어야 될까? 내가 어느 쪽으로 기울어야 되는가? 항상 그래야 돼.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게 힘든 거예요. 우리가 왜 힘드냐? 이게 지금 육체의 정욕을 제어하는 게 그게 힘든 거예요. 예. 여러분 만약에 자동차가 이렇게 우리가 빨리 말해 운전하고 갈 때 어때요? 만약에 어떤 장애물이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 빨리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요. 브레이크를. 그게 중요하잖아요. 브레이크를 만약에 안 밟고 그냥 느긋하게 있다가는 잘못하면 그냥 뭘 쳐버리면 어떡해요? 사람이든 뭐든지. 그러면 큰일 나죠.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야, 내가 영적으로 살아야 되는데 근데 이제 지루해, 귀찮아, 아우 좀 힘들어, 그냥 좀 뭐 이러면 좀 어때? 이건 뭐예요? 브레이크를 안 밟는 거예요, 이게. 브레이크를 안 밟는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아야지 이게 충돌 안 하죠. 마찬가지죠. 우리가 항상 세상을 살아갈 때 야, 내가 이게 자꾸 이거 기도도 좀 자꾸 소홀하고 예배도 소홀하고 이거 좀 자꾸 나태해지는데 이건 뭐냐면 지금 브레이크를 안 밟고 그냥 막 질주하는 자동차나 똑같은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 결국 어떻게 되겠어요? 결국은 뭐 뻔하죠. 뭔가 부닥칠 거 아니에요. 충돌할 거 아니에요. 똑같아요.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이 항상 지금 내 영혼은 마땅히 이래야 되는데 내 육체가 자꾸 이런 식으로 이거 하나님에 대한 이런 부분은 부족하다면 그건 지금 이거 큰일 나겠구나. 이거 빨리 여기서 멈춰야지. 계속 이대로 가면 안 되겠구나. 빨리 정신을 차리고 어때요? 영적으로 자기 영혼을 복되게 하는 일에 항상 힘써야 되는 거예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이거를 잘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잘하는 거고 이거를 잘 못하는 사람이 신앙생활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 없어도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주일을 성수하고 마땅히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읽고 이게 뭐예요? 이게 우리가 여기 말한 것처럼 육체의 정욕을 어때요? 제어하는 거예요. 근데 이런 일에 이제 만약에 우리가 이제 부주의하면은 그때는 그냥 브레이크 없는 전력 질주를 하고 있는 자동차가 돼서 반드시 그냥 어딘가에 확 부딪혀갖고 충돌하겠죠. 그래서 12절을 보니까 너희가 이방인 가운데서 행실을 선하게 해라. 이는 그들이 너희를 악을 행하는 자들이라고 비방하다가도 너희의 선한 행실을 보고 하나님께서 돌아보시는 날에 그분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이방인은 불신자입니다. 불신자고 믿지 않는 자들인데 이방인들이 우리를 볼 때 우리를 통해서 아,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하는 거를 이렇게 인식하게 하도록 항상 그렇게 하라. 이제 그런 뜻이죠. 그래서 이방인들은 자신들은 설령 이방인에 있고, 그러니까 믿지 않는 영역에 있지만 믿는 우리를 이렇게 주시하고 있다는 거예요. 믿는 우리를. 그러니까 의식은 안 해도 우리가 이제 교회를 다니고 그러면 아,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래. 뭐 이렇게 해요. 아, 저 사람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래. 이제 그게 참 무서운 거예요, 진짜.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욕하면서도 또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자기들하고는 그래도 좀 다르겠지. 그러니까 이걸 속으로 기대한단 말이야. 이게 참 아주 골치 아파요, 이게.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래도 여기 말씀에 나와 있는 것처럼 그들이 우리의 모든 것들을 보고 아, 우리가 악한 사람이 아니구나. 뭐 이제 우리가 아, 참 믿는 사람이라 그래도 확실히 우리보단 좀 낫다. 역시 믿는 사람은 그래도 좀 괜찮은 것 같아. 이런 평가를 받으라 이거죠. 이런 평가가 중요하다. 그리고 13절에 인간의 모든 제도를 주님을 위해 복종하여라. 권세를 잡은 왕에게나 또 악을 행하는 자들을 벌하고 선을 행하는 자들을 칭찬하기 위해 왕이 보낸 총독들에게 복종하여라. 여러분, 이 말씀이 지금 이 로마의 통치를 받고 있는 유대인으로서 유대인들에게나 하여튼 누구에게나 이런 말은 참 껄끄러운 말이에요. 왜? 아니 어떻게 우리가 저런 예를 들면 일제시대 같으면 우리가 저 일본의 총독에게 복종해라. 이제 그런 얘기가 되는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보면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말도 안 된다. 그러겠죠. 근데 성경은 인간의 모든 제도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이 땅의 그 질서를 중요하게 여긴다는 거예요. 질서. 그러니까 질서, 우리 그리스도인이 이 세상에 올바른 질서는 따라야 된다 이거죠. 올바른 질서. 그러니까 올바른 질서를 따르지 않는 것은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잘못된 거라는 걸 지금 그걸 가르쳐 주기 위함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의 그 질서를 잘 따르는 <coughs> 것도 하나님의 뜻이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권세를 잡은 왕에게나 이런 자들에게, 여기 총독들에게 복종해라, 복종해라. 그러니까 그들이 세상을 통치하고 질서를 잡고 있으면 우리가 거기에 따라야 된다. 거기에 따르지 않고 우리가 만약에 산다면 그것도 역시 하나님이 기뻐하는 일이 아니다. 그래서 15절에 이는 너희가 선을 행함으로 어리석은 사람들의 무식한 말을 잠잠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다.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은 왜 그 베드로 사도가 왜 왕이나 뭐 이 세상의 제도나 이런 총독들에게 관원들에게 복종하라고 한 이유가 다른 뜻이 아니라 그러니까 선한 것, 그러니까 선한 것을 우리가 행하기 위해서 그래서 복종하라는 거죠. 우리가 악을 행하라고 바울이, 그러니까 베드로가 복종하라는 게 아니죠. 악을 행하기 위해서 복종하라는 뜻이 아니라 선한 것, 선한 것. 이 땅에 올바른 질서, 올바른 제도, 이런 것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될 게 뭐냐. 근데 이 세상 우리가 알다시피 잘못된 제도가 굉장히 많아요. 잘못된 제도는 많단 말이에요. 그럼 이것까지도 우리가 따라야 되나? 그건 아니죠. 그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잘못된 제도는, 여기서 이제 잘못되었다는 것은 첫째, 우리의 신앙의 양심에 위배되는 거. 우리 신앙의 양심에 위배되는 거. 또 악한 지도자들의 잘못된 법과 제도. 이걸 우리가 따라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절대 따라서는 안 되는데 나머지 그 외의 것은 우리가 이제 따라야 된다. 이제 그 뜻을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지혜롭게 잘 분별할 필요가 있어요. 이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제도와 통치인가? 그럼 우리가 따라야죠. 그러나 이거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제도와 통치가 아닌데, 그럼 내가 이건 따라서는 안 되겠네. 그거는 우리가 당연히 복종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잘 지혜롭게 우리가 좀 분별해 하면 좀 유익함은 얻겠지만, 우리가 자칫 또 잘못할 수도 있고 우리가 또 모를 수도 있고 오해할 수도 있어요, 솔직히. 그래서 때로로 좀 불완전할 수가 있겠지만, 하여튼 최대한 결국은 15절에 너희가 선을 행함으로, 그러니까 선한 것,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 하나님 보실 때 아름답고 존귀하고 영광스럽고, 이런 목적을 위해서 우리가 제도를 따르고 우리가 총독과 권세자들에게 이제 복종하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면은 복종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그러니까 무조건 다 복종해라, 무조건 다 따르라. 그게 아니라 어때요? 아, 이거는 하나님께 영광이 될 수가 없어. 야, 이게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이 돼?
예를 들면 여러분 국회에서 지금 차별금지법 또 그거 또 지금 하려고 또 난리를 쳐요. 그럼 우리는 그걸 어떻게 됩니까? 반대해야죠. 왜? 이거는 하나님 기뻐하는 뜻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반대해야 되는 거예요. 그걸 복종하면 안 되죠. 근데 만약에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마구잡이로 우리의 그 실생활, 우리의 삶에 이 나라에 들어오면 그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힘들어지는 거예요. 힘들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 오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처럼 그때는 우리가 환난과 핍박을 당할 수밖에 없어요. 그때는. 그거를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야지. 우리가 좀 잠깐 편해 보자고 그냥 아이 뭐 세상에 다 그렇게 하는데 우리도 뭐 그렇게 해야지 어떻게 하겠어. 그거는 주님이 보시는 올바른 의로 선한 복종은 아니라는 거. 그래서 우리가 점점 더 이런 일에 있어서 좀 아주 힘든 상황이 지금 점점 더 다가와요. 점점. 여러분 이번에 하여튼 뭐 정권이 만약에 바뀌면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많은 각오를 해야 돼요. 왜냐하면 왠지 그리스도인들에게 굉장히 어려움을 따르는 그러한 제도, 그런 법, 그런 것들이 뭐 많이 이제 들어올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이제 골치 아파져요. 힘들어져요. 예를 들면 여러분, 교회가 예배당을 짓는데, 야, 이제는, 야, 남자와 여자만 있는 게 아니라 중성도 있고, 아침에는 남자가 되고 저녁에 여자가 되는 사람도 있어. 그러니까 화장실을 앞으로 3개 만들어. 만약에 건축법에 그걸 집어넣어 버려봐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그거 안 따르면 건물을 못 줘요. 건물을 줘봐야 저 관청에서 허가를 안 내줘요. 그럼 불법 건축물이 돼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과연 교회가 예배당을 이제 지을 때, 아니면 기존에 이제 예배당 건물이 있는 그런 교회들은 이거 안 하면은 교회 문 닫게 할 거야. 그럼 이거 안 하면 너희는 국가의 법을 안 따르기 때문에 벌금을 막 엄청나게 때릴 거야. 여러분 이런 식으로 만약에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럼 아이 뭐 할 수 없지 뭐. 우리가 그래도 모여서 예배 드려야 되니까 뭐 화장실 하나 만들어 놓지. 그게 뭐 어려운 일이라고. 이렇게 돼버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럼 이제 교회는 끝나는 거예요. 근데 이런 것들이 이미 벌써 미국이나 유럽은 이런 것들이 이미 차별금지법 된 데는 그런 것들이 막 들어와서 난장판이 돼버렸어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것들이 우리에게 멀지 않고 가까이 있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는 항상 이 세상에 가르치는 모든 가르침을 주의해야 돼요. 세상의 가르침은 다 말씀과는 상극이에요, 상극. 하나님은 이렇게 하라 했는데 저 세상은 그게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싸움이에요, 싸움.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싸움에서 잘 이겨내야 됩니다. 그래서 16절에 뭐라 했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자유인으로 살아라. 그러나 그 자유를 악행의 구실로 사용하지 말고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라. 예. 여기서 자유인이라는 건 뭐냐? 영적인 자유를 얘기하는 거예요. 영적인 자유입니다. 왜? 우리가 마귀에게서부터 벗어났잖아요. 그래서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은 어린아이도 그래요. 마귀의 노예예요. 거듭나지 못하고 중생하지 못한 어린아이, 청소년, 장년, 할아버지, 할머니 다 마귀의 노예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그걸 뭐라고 표현합니까? 노예예요, 노예. 애굽의 노예, 바로의 노예, 바벨론의 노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노예 상태로 사람들이 다 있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속, 우리를 샀어요. 주님의 그 피값으로 우리를 사서 우리가 이제 자유인이 된 거예요. 자유. 예. 그러니까 옛날 노예 시장에서 노예들이 앞에 쭉 나오면 돈 많은 사람이 그 노예를 사. 그거 사가지고 그래, 넌 이제 내가 샀으니까 내가 너한테 자유를 줄 테니까 넌 이제 너 마음껏 살아. 딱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안 믿는 모든 사람은 노예예요. 노. 어떤 노예냐? 마귀의 노예, 죄의 노예, 이 세상의 노예예요. 노예. 그들은 지금 진짜 자유가 뭔지를 몰라요. 사람들이 정치적인 자유를 막 그렇게 부르짖죠. 근데 안타깝지만 정치적인 자유보다 더 중요한 자유가 뭐냐? 영적 자유, 영적 자유. 그러니까 영적 자유가 없는 사람은 지금 계속해서 죄와 마귀와 세상의 노예가 되죠. 어린아이도 예외가 아니고 청소년도 우리 남자, 여자, 부자, 가난한 자, 배운 자, 배우지 못한 자, 누구나 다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관점으로 봐야 돼요. 우리가 사람을 그런 관점으로 보면은 사람이 왜 타락할까, 악을 행할까, 이해가 돼요. 이해가 된다고. 물론 좋은 건 아니지만 이해가 돼요. 그래서 왜 성경은 가장 급한 게 뭐예요? 빨리 중생하고 거듭나는 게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사람이 그리스도인, 성령, 이제 성령이 그 사람에게 이제 들어왔을 때 하나님의 거룩한 영이 그를 이제 이끄는 거예요. 예. 근데 성령이 내주하지 않는 사람은 여전히 어때?
육신의 마귀 죄의 노예가 돼갖고 지금도 계속해서 그렇게 사는 거예요, 사는 거. 여러분, 이 세상은 별의별 일이 정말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너무나 많아요. 너무. 그러니까 상상이 안 될 정도의 인간의 참 어이없는 그 우리 죄성이 드러내는 일들이 정말 한도 끝도 없이 많습니다. 한도 끝도 없이 많아요. 그러니까 그런 가운데서 우리를 하나님께서 건지신다는 건 이 세상에서 가장 놀라운 일이에요. 그래서 너희는 자유인으로 살아라. 그러니까 너는 이제 자유를 얻었어. 넌 이제 더 이상 죄와 마귀와 사단의 노예가 아니야. 그러니까 너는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자유인으로 살아야지 또 죄의 노예로 네가 가면 되겠니? 너가 또다시 나는 그래도 옛날 노예가 좋은 것 같은데요? 난 거기로 갈래요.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광야가 막 힘드니까 다시 애굽에 가면 뭐 이것도 먹을 수 있고 저것도 먹을 수 있고 막 그런 생각을 하잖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러니까 하나님 보실 때 얼마나 그냥 속 터지겠어요. 저것들을 기껏 건져냈더니만 또 뭐 애굽에서 좋았다는 둥, 애굽에 있을 때는 또 힘들다고 맨날 징징대 그랬는데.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이게 이 변덕이 심합니까? 이 사람은 그렇다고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 있는 것을 감사하게. 여러분이 만약에 저도 마찬가지고 예수님 안 믿으면 지금 어디가 있겠어요? 뭐 저도 뭐 지금 술집에 가 있겠지 뭐 그냥 뭐 막걸리 마시고 맥주 마시고 친구들하고 같이 뭐 맨날 우리 여성분들은 뭐 또 모여가지고 또 뭐 도박을 하든지 <laughs> 어디 가서 춤을 추고 있든지 아니면 어디 가서 쇼핑하고 있든지 뭐 친구들하고 모여가지고 맨날 뭐 그냥 또 소주 먹고 있든지. 요즘 여성들이 술을 엄청 많이 먹어요. 큰일이에요, 큰일. 또 뭐 그 사람은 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죄의 노예가 되면은 자기가 죄의 노예인 줄도 일단 모르지만 자기가 뭘 하고 사는지도 모르면서 그냥 살다가 죽음으로 끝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간 존재가 별거 아닙니다. 대단할 거 없어요, 사람은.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 주님 안에서 이렇게 자유인이 된 걸 정말 감사하게 여겨야지. 그렇지 않고 우리가 또다시 죄의 노예로 가면 아유, 그거는 정말 말도 다 할 수 없는 그 재앙이죠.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 말씀처럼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라. 하나님의 종으로 살아라. 이게 종이라는 표현이 하나님의 종은 좋은 거지만 마귀의 종은 나쁜 거예요, 상태가. 그러니까 항상 오늘도 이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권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고 언제나 하나님 안에서 살기를 힘쓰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또 우리 성도들이 한 주간 또 여러 참 상황 가운데 지내다가 이렇게 오늘 예배당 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또 성도들과 또 서로 교제하고 또 성경을 이렇게 공부합니다. 주여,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종으로서의 참 기쁨이요 은혜요 복된 삶인 것을 참 감사하게 여기고 또한 우리 성도들이 언제나 주 안에서 살기를 힘쓰고 만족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 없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렸습니다. 아멘.